좋아. 자, 얘들아, 우리 팀을 정할 건데 아까 팀대로 그냥 랜덤전으로 해보자. 아! 어. 그래, 이렇게 랜덤전으로 해보자.
그래.
그래. 레일리 너는 활만 안 나오. 어, 맵도 랜덤이야.
아, 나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트롤 해보도록 와, 레전드다.
으아! <laughs> 이게 왜 나오는데?
우와. 우와. 야, 이거 잠깐만, 이거 어떡하냐?
미니건 나왔어.
뭔데 이거? 이거 뭔데 이거?
야, 레일리 나 미니건 나왔는데 이거 가능할까?
아, 알았어요. 난 트롤 할게.
야,
이게 뭐야?
아니, 진짜. 저 사람이 하고 있네. 와, 안 맞아, 총알이. 너무 멀리 있어가지고.
저기도 미니건 나왔어.
미니건 아니고 에너지 소총이잖아. 아.
미니, 아, 저기 레일리 나에게 작전이, 아니 작전이란다. 작전이 있어.
아니,
정말.
야, 발음이 좀 이상한 점을 이해해줘.
아니구나.
아, 저기도 뭔가 있는 것 같은데 미니건. 아,
아니, 안 맞아, 근데 이게.
아, 이거 맵 일단 선별이 라이벌 진짜 선별 실력이 와 감탄이야.
안, 아니. 와, 질량 하는 것 봐, 레전드.
뭐해? 뭐해?
예, 레일리 눈 감아. 눈 안 감으면 니 눈 큰일 난다.
응. 막, 아이씨, 룬 큰일 났다.
멀리 있었는데.
아, 큰일 났다.
아.
내가 창미는 거의 죽일 만큼 피 달아놨어. 창미라도 죽여 레일리.
죽일 만큼 아닌데?
아, 죽었어.
아, 뭐하냐 진짜?
<laughs> 진짜, 밑에가 있어가지고 피해받는 거 봐.
반말하니까 비하를 할 수 있네.
아, 내가 근데 지금 너보다 딜량을 많이 넣은 거 같아.
야! 창미? 너 여기 온 걸 후회하게 해줄게. 는 무슨 내가 후회해버리기. 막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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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
여기 있다. 여기 있어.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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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내가 거의 다 깎아놨어. 오이, 오이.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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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와, 이거 못하면은, 진짜, 그거는, 못, 이거 지면 내 얼굴.
어, 오히려 좋아. 내 그지 같은.
뭐, 오히려 좋아, 이런 건데.
오케이!
정말 좋구나. 뭐야, 저 정말 좋구나.
정말 좋구나.
정말 좋구나.
뭐야, 저.
판타스틱 베이비.